전장의 화신. Triple kill.
오케이.
Quadra kill.
아니 이게 적공에 맞는지 정복자가 맞는지 잘 모르겠다. 직공 정복자? 나보다 LOL을 잘하는 사람이 없는데 드레이븐을.
Minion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통계는 무슨 통계요. 아 좋아.
퍼스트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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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큰일 날 뻔했네.
minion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야 아이보나 아이보나 너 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직공 터지면 그냥 내 딜 증가야. 내 딜 증가. 방금 좀 자야 풀 빠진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놔두지. 내가 먹는 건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그냥, 아, 놔두지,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야야, 풀 아깝다. 근데 나이스. 드레이븐이 톱날에다가 흠락가는 이 상황이 진짜 제일 기분 좋아. 이번 시즌 드레이븐 템트리가 제일 깔끔한 것 같아. 징수에다가 피바라기 인피 가는 거. 이때가 제일 낫다.
처치했습니다.
마나 막 그렇게 부족하진 않아. 적당히 부족해, 적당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근데 자야라칸 궁 다 없다 이러면? 다이브 치자 이러면.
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월급 루팡을 종이방송으로 하고 있는 나도 레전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걸 또 팀장님한테 걸린 것도 레전드. 이걸 또 같이 보고 있는 우리 팀장도 레전드. 이딴 콩김 보지 말고 디아사나 같이 보자는 말씀에 여기에 뼈를 묻기로 했다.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을이응 히읗히읗.
아니, 그, 그래도 아무리 그 롤이 존방겜 소리를 듣는다지만 그 디아사보다는 어, 어 무슨 디아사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팀장님이 연세가 좀 있으신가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야, 죽을까? 글 쓸까? 아, 용을 치자. 여기 좀 그냥 싸우면 안 돼?
적이 학살
아, 왜 그냥 빼는 거야? 아, 그냥 장 싸우면 안 돼.
적이 미쳐 날뛰고
이거 왜 빼? 진짜 미치겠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그냥 바론 치자. 어. 이런 게임 답은 바론밖에 없다. 근데 스마가 없네. 궁! 궁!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제 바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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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가자고 씨발. 바론 가자고. 지랄하지 말고 바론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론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바론 치다가 걸면 되잖아.
학살 중입니다.
이거 안 치면 쟤네들이 왜 오는데. 진짜 치면 되잖아 이제. 오시라고요 아이번씨. 좀 이거 좀 치자고요. 바론 좀 치자고요 제발. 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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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왜 안 해? 하지 말자. 침착하게 캄 다운. 음. 사포 둘 중 하나. 도미닉 아니면 융탈. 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라인 쭉 밀면서. 노틸러스 풀그립? 얘 노플.
전장의 지배자.
좋아요. 자야 궁 없었어. 자야 궁 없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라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대로 끝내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그래 그래. 뒤로 빠지자. 뒤로 빠질 때 저거 나대면 저거 노려봐도 되는데 이런 거. 아, 야야야, 야, 그냥 top 막으러 가라. top 막으러 가라. 노틸은 욕 먹어야지. 어. 아, 이거 쳐야지. 왜 안 쳐? 아이보나 압수 이 새끼야. 야, 퀸아, 너 top 밀어야지. 여기 여기 퀸 친구 top 미셔야죠. 씨발년아, top 밀라고. <laughs> 이리 하러 갈 거야. 반드시 해야지 이리.
당했습니다.
새끼. 그래, 니 시금새야. 너 몽탄이가 내가 내 말 따르라고 했지. 어... 가슴에 다 담아두는 스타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네들이 미쳤나 단체로 일대만 지랄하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런 방 아닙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야, 야, 개센데?
더블
점심 산다.
적을 처치.
서브웨이 콩나물국밥 추천 좀.
저 <laughs> 아니 내가 뭐, 뭘 뭐라고 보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야, 그냥 여기 와가지고 저거 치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우마이.
퍼스트 블러드.
야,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것도 개치.
어, 난 그 천사들이 날 인도할 거야.
적 더블 킬.
아이, 부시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나이스.
Triple kill.
너무 잘했다. 야, 이거 빨리 밀지. 야, 쟤네 bottom 완전 끝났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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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일 코어는 징수가 맞아. 일 코어는. 드레이븐 일 코어는 징수야. 정수 아니면 징수인데 지금 정수가 마탱이 가가지고 징수 가야 돼. 피바라기 배리어가 그 레벨 때문에 커지는 거라 저레코가 별로 안 좋아요. 아, 이 코어 정도부터 좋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아까 전에 이 대 이 교전 말고 삼 대 삼 교전 여기서 터졌을 때 거기서 끝났어. 삼 대 삼 교전에서. 안 그래도 힘든 bottom이었는데 거기서 교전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라인 밀라고 했었어야 되는데 그냥 쟤네 판단 자체를 너무 급하게 한다. 거기서 이미 우리가 주도권 가진 상태라 가지고 엔간하면 우리가 이기는 교전인데 어떤 교전 박으려고 하면 안 됐는데 적팀은. 집공 아마 너프 당할 것 같아. 너프 당하면 그때부터 정복자로 바꾸면 될 듯?
전장의 화신. Triple kill.
오케이.
Quadra kill.
크게 터졌다. 아, 야, 나 뭐해? <laughs> 너, 너 왜, 왜 그래? 아, 백 원만 더 있었으면 인피였는데, 씨. 근데 징수 피바가 광전사까지 해서 십일 분에 나왔으면 이거는 끝났다. 딜은 징수 인피가 더 세지. 근데 안정감이 좀 낮지. 지금 이 타이밍은 이제 내가 데미지보다는 안정감이 중요한 타이밍이니까. 이미 딜은 차고 넘치니까. 근무 화이팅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미드까지 가자. 근데 이거 안 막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막아야 되지 않나 그래도 이거? 얘네들? 얘네 막을 시도조차를 안 하네 그냥? 이게 미루면 미룰수록 드레이븐은 더 세지는 건데 지금 막아야 되는데 막을 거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세라핀한테 쳤는데. 요러고 인피에다가 윤탈 가자. 고연포 인피 윤탈. 진짜 세상에서 제일 세겠다 이러면. 근데 거기까지 나올지 모르겠네. 이제 게임 이제 제대로 포기할 것 같은데? 어, 생각보다 배리어 좀
학생 중입니다.
큰데?
아니, 이 꿈의 생성기에다가 월성 나오면 그 배려 value 은근 많이 높아지네? 어, 이거 원딜 예전에 진짜 좋았던 시절 있잖아요. 약간 그 시절이에요 지금. 어. 원딜 진짜 좋아 지금. 어, 시즌투 느낌인데? 시즌투? 딱 시즌투 원딜 같아. 시즌투 원딜. 이게 라이엇에서 진짜 웃긴 게 이십 퍼센트로 패치했을 때 그때 와, 그 진짜 말도 안 되는 엄청 큰 너프였는데 그거를 사람들이 그냥 잊게 한 다음에 다시 이십오로 돌려주니까 아, 이게 또 그렇게 마실 수가 없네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번 시즌 확실히 bottom meta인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저거 전령 잘못 누를까봐 진짜 무섭다니까 요새. 아, 아까워. 이거를 못 잡는 건 조금 짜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즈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진짜 오지게 때렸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지게 때렸어. 야, 그냥 이거 가자. 이거 지금 바론이 제일 안전하다. 저 진짜 냉, 농담 안 하고 저 바론이 제일 안전해 이거 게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아지르가 나 잘 찾는데 왜 다시 또 깠어? 근데 안 깠으면 어차피 다 죽었어. 다 죽었어.
평타 한 대에 얼마나 셀까? 보자. 고연포 평타 한 대에 윤탈 무조건 터지는 타이밍인데, 아니 이거 한 대는 절대 아니고 두 대? 두 대? 이게 그 코어가 별로 안 나왔을 때 윤탈 별로 안 좋은데 코어 있을 때 윤탈 좀 사기야 이거. 드레이븐 중첩이 무한으로 터지는 느낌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근데 냉정하게 제가 던진 거 아니에요. 이거 미드 와야 되는데 애들이 안 왔어요. 지금 바론 먹고 일 분 삼십 초가 지났어요. 어 이거 제가 던진 거 아닙니다. 이거 이 새끼들이 안 온 거예요.
여물어.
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아 이게 좀 억울해. 아 이거 와야 되는데 안 왔어 진짜. 어. 아 이거 노인정 이거 건지. 아 이거 그냥 가 얘들아. 뺏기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킬. 남.
지금 안 끝내면 진짜 언제 끝내게. 좀 와. 잘했어. 아, 오면 끝나잖아 진짜 얘들아.
소환사 한 명 게임을
동희 오빠 나 싸서.
아 진짜 진짜 싫다. 어 저게 진짜 여자라도 싫고 남자가 저런 걸 아니까 진짜 싫다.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싫다.